네, 안녕하세요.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. 오늘은요, 화천군 방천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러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고요. 총 부지는 2100여 평 정도 됩니다. 여기가 앞쪽으로는 예쁜 또 산전망을 바라보실 수 있는 토지고요. 현재 부지 안쪽까지는 도로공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아스콘 포장으로 길게 깨끗하게 지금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. 자, 우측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간척사거리에서 넘어오는 위치입니다. 좌측으로는 파로호로 내려가셔서 강전망도 즐기실 수 있고요. 간척역이 생길 곳에서는 차량으로 10분 정도 거리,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이 자리한 오음리까지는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외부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큰 도로와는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. 뭐 통행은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지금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부지의 시작점입니다. 왼쪽 편에도 토지가 일부 있긴 하지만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우측에 자리한 토지입니다. 대략 한 2,000여 평이 조금 넘는 부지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긴 작은 개울물이 조금 내려오고 있는데요. 이 부지의 가장 위쪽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 뭐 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작은 개울물을 따라서 경계라고 보시면 되는데, 여기는 지금 사방댐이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 깔끔하게 또 이런 부분들은 또 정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약간 작은 물놀이 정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. 토지는 구획을 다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에요. 최소 평수는 100평에서 원하는 만큼 분할을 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부지는 북향으로 자리하고는 있지만 뭐 해는 잘 들기 때문에 일조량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약간의 좀 경사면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조성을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뭐 위쪽에 전기를 따서 안쪽으로 또 인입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는 뭐 전망은 앞쪽에 산을 바라보게 뭐 건물들을 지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부지 같은 경우는 가까이에 파로호가 위치해 있고 주변에 화천 같은 경우 사실 공기가 굉장히 좋잖아요. 그래서 조용히 또 이제 주말에 오셔서 쉴 수 있는 그런 부지로 좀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현재 지목은 임야입니다. 다 대지화 시켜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바로 건축 허가만 넣고 본인들이 원하는 스타일의 주택을 지으시거나 건물을 지으셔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약간의 조금 더 평탄한 곳들이 자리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위쪽 부지는 가면 갈수록 좀 아래쪽보다는 넓어지기 때문에 큰 부지를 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본인들이 원하는 평수들이 좀 많이, 좀 크게 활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또 위에 부지는 전망도 더 좋으니까 위쪽 공간을 좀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위쪽에는 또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따로 있는데 저기는 또 건물이 들어설 예정이에요. 그 건물도 따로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. 위에 보시면 이 위쪽에서 보는 전망은 가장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앞에 예쁜 산전망 바라보실 수 있거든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이 부지는요, 전원주택을 지으시는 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원하시는 만큼 평수를 좀 구획을 하셔서 예쁜 주택 지으셔서 분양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춘천까지도 차량으로 한 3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거든요. 서울에서는 차량으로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. 그래서 주말에 오셔서 좀 쉴 수 있는 그런 주택들을 건축하신다고 하시면 분양에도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화천군 방천리에 위치한 토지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